임원들의 법인 차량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으시겠어요? 아까 2열에 계셨을 때 어떠셨어요?
지금 이제 전기차가 G80에 처음 나오는 거네. 유지비도 좀 쌀 거 아니야. 그 엔진 있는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크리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G80 전기차를 이렇게 시승을 하게 돼서 차량에 탑승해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대기업 임원 출신이시고 그리고 젊으실 적에 그 대기업의 차량 개장을 맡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G80 전기차가 그런 임원용 차량으로 어떤지, 이게 얼마나 적합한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내 관용차 시장이 한 10만 대 되는데 그 중에 승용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정도 된단 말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각 부처 장관들이 승용차를 받게 되는 그런 분들이 한 1000명, 거기에 정부의 탄소 배출 줄이기 정책에 이제 발맞추겠다고 하는 민간 기업이 뭐 따라 산다고 그러면 이 관용차 시장도 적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대기업 임원 출신이셨고 또 기사분도 있으셨고 또 젊으셨을 적에는 차량 개장까지도 맡으셨잖아요. 그래서 아버님이 보시기에 이 차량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아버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80 차의 성능이 휘발유 차하고 전기차하고 다른 무슨 뭐 차이가 있는 게 있어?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중저속에서부터 이제 토크를 다 써서 지금 여기서 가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잘 나가요.
어, 어.
이렇게 잘 나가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라서 엔진음이 없다 보니까 거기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까지 해서 훨씬 조용한 거죠. 정숙성도 있고, 그 다음에 일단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이거는 이제 기본 차랑 똑같은데 이제 노면을 스스로 판단을 해서 서스펜션을 그때에 맞게 미세하게 조정을 해주는 그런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기차가 G80에 처음 나오는 거네.
아무래도 국내 시장에서 세단으로서의 전기차는 거의 처음이 아닌가요? 고급 세단으로서의 전기차는.
이게 예전에는 사실상 그때 우리나라 이제 승용차가 대중화되게 공급된 거는 86 올림픽, 88 올림픽 때쯤 될 거야.
네네.
그때를 거치면서 88 그때 스텔라가 그때 한참 유행을 했었지.
스텔라, 네네.
그때부터 이제 승용차가 많이 공급이 됐고, 이 대기업에는 그 시절만 해도 전부 웬만한 그 부장급 또 임원들은 다 기사가 있었어요.
네.
그때는 왜냐면 임원의 숫자도 좀 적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 부장까지도 이제 기사가 배치됐고,
네. 아, 부장직까지. 아, 네네.
그럼 그리고 이제 임원들도 기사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 이 점차 이제 뭐 기업이 커지고 또 승용차 공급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제 저변이 되다 보니까 이 대기업도 이제 점차 뭐 CEO 정도나 부사장 아니면 큰 책임을 지고 있는 본부장 정도 이런 사람들만 이제 기사가 배치되고 나머지 이제 오너 운전을 하도록 그렇게 이제 바뀌어갖고 가고 그게 지금 현재 그렇게 추세가 지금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전기차가 휘발유 차보다 그런 그 기능 면에서라든지 좀 차별화가 된다면 아무래도 공급하는데 좀 유리한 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네. 아, 기사는 없이? 아, 예, 맞아요. 이게 지금 chauffeur driven보다는 owner driven으로 나온 타겟팅을 한 차량이라서 이게 지금 원래 G80이 가지고 있던 그 플랫폼을 그대로 쓰면서 전기차로 변환을 하는 바람에 지금 바닥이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와 있으실 거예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좀 많이 좁아졌어요.
어, 그러네. 어, 어.
그 발 밑에 지금 배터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그래.
그리고 지금 제 차 타보셨잖아요.
음,
GV80은 SUV다 보니까 그 시트, 지금 앉아 계신 시트 같은 경우에 등 부분이 백이고 엉덩이 부분이 쿠션인데, SUV는 백 뒤쪽 공간이 남아 있으니까 백을 뒤로 젖히면서 reclining이 되는 스타일이고, 세단 같은 경우에는 백이 막혀 있으니까 쿠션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이제 미끄러지면서 이제 등받이가 각도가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어, 음, 음,
근데 지금 이거는 밑에 레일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배터리 때문에. 그래서 등받이 reclining이 안 되고, 또 거기다 레일을 놓으면 또 위에 헤드룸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등받이 조절이 안 된다는 게 지금 조금 이 차의 좀 단점인데, 사실 아버님이 말씀하신 대로 owner driven이라고 한다면 2열에 reclining이 안 된다는 단점이 그렇게 오너한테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아버님이 직접 가시는 데까지 몰아보시고 그 owner driven으로서의 영향도 한번 판단을 해보실래요?
음. 뭐 거의 뭐 각자 이제 오너 운전이잖아. 이제 일반 민간도.
그쵸.
전기차가 유지비도 좀 쌀 거 아니야. 일반, 응,
유지비가, 그러니까 owner driven이면 또 정비라든가 유지비가 중요한데, 일단 전기차 충전하는 게 좀 기름보다 싸고요.
응, 응, 응.
그리고 이건 엔진이 없기 때문에 엔진 오일을 갈 필요도 없고, 여기에 회생제동 시스템이 있어서 브레이크 패드도 그렇게 많이 달질 않아요.
그렇지. 응,
그래서 오너들이 오히려 더 할 게 없어지는 그런 차인 거죠. 유지비도 그렇고.
그래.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탈탄소 운동에 또 적극 동참하고 이제 일반 국민들도 그럴 거야.
아무래도 경제성을 따질 수도 있고 또 국가 시책, 정부 시책에도 좀 따라야 되고 한다면 아무래도 전기차가 앞으로 많이 수요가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아버님이 보시기에, 아버님이 만약에 지금도 그런 시각으로 보신다고 했을 때 이 차를 임원들, 이제 막 CEO급이 아닌 임원들의 법인 차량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를 고려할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 아무래도 지금 기존 모두 보는 G80하고 거의 비슷할 거 아니겠어.
그쵸.
이 G80이 치면은 그 전에 그랜저 3.0보다 좀 우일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반 기업이고 대기업이고 간에 어떤 임원들이 탈 수 있는 차가 지금 현재 G80 수준 정도는 된다고 보면 이제 보편화돼 있단 말이야.
음,
이제는 그랜저 3.0 이상 지금 그 정도 수준이니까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아버님 그 현직에 계실 때 기사님 있으셨잖아요. 그때 차종이 뭐였어요?
제네시스 3.3인가 그러지? 제네시스. 그게 이게 제네시스가 되어서 이게 G80이 된 거 아니야?
그쵸. 이게 지금 제네시스가 쭉 내려와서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G80으로 이름을 바꾼 거죠. 그러면은 아버님 한번 운전, 예.
그래, 한번 해보자. 다른 거 똑같지?
다른 건 다 똑같아요.
G80 기존 졸방 똑같은 거잖아.
오히려 더 조용하고요. 승차감은 더 좋아요. 왜냐면 이제 배터리가 하단에 들어가면서 오히려 코너링 할 때 이제 무게중심이 밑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그 일반 G80보다 좀 더 안정감 있게 코너를 빠져나가더라고요.
그 엔진 있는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터가.
이제 엔진보다 전기 모터가 가볍지만 또 거기서 줄어든 무게가 배터리로 또 채워지거든요. 배터리가 들어가는 자리에 또 보강재가 들어가니까 이게 지금 그냥 G80보다 300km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야, 순발력도 이게 전기차가 휘발유차보다 뭐 못하지 않네.
그죠?
어.
이게
전기차가 좀 느릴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진 않네.
사실 이제 전기차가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접한 지 꽤 돼서 전기차가 빠르다는 인식은 이제 조금씩 있어요.
음.
이게 제로백도 4초대거든요.
그래? 어, 그래?
예. 오히려 이제 초반에 막 기름을 태우면서 달려나가는 그 내연기관보다 초반에 그냥 전기를 다 때렸으니까 얘가 훨씬 초반에 빠릅니다.
응, 응. 어, 뭐 승차감도 괜찮은데?
뭐 착좌감이라든가 그런 건 어떠세요?
어, 괜찮아.
아까 2열에 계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저쪽에 좀 딱딱한 맛이 있더라.
아, 저쪽은요.
어, 어.
아무래도 쿠션 밑에.
그 시트를, 아니, 시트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좀 해주면 안 되나? 그렇게 바닥이 딱딱하면.
네.
근데 좀 딱딱한 시트 자체가.
아, 그래요?
음.
지금 여기는 어떠세요?
여기는 괜찮은데? 음.
주말 아침부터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래. 야, 그래도 전기차 한번 시운전 해본다는 게 이거 뭐.
이게 요새 좀 점점 전기차 충전이 좀 문제가 되는데, 얘는 저번에 아이오닉 5도 보셨잖아요.
그래. 어,
그거는 18분이면 이제 10%에서 80%까지 충전이 되는데, 이제 정확히 따지면 한 20분 조금 넘으면 되더라고요. 얘도 10%에서 80%가 22분이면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
예.
이 전기차의 단점이 그럴 것 같아. 충전하는 시간. 그 시간이 단점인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시간이 좀 너무 오래 걸려. 휘발유야 뭐 그냥 바로 넣으면 되니까.
이제
그리고 또 충전소가 이게 또 대중화되지 많이 돼 있지 않다는 거. 어, 괜찮다, 차가. 소리도 없고, 어, 조용한데.
이 진짜 조용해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다른 소리들이 더 크게 들려요.
음,
이런 지금 깜빡이 켜놓은 소리도 되게 크게 들리지 않으세요?
그래. 그래. 이제는 점차 이게 오너용으로 차가 거의 이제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진짜 오너가 운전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러면 좀 수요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운전하기 편해야 되니까.
그렇지. 뭐 시내 운전하고 이렇게 다니는 거야. 뭐 크게 그렇지 않지만 장거리 다닐 때 굉장히 이게, 응? 불편하면 피로감을 빨리 느낄 수 있거든.
그렇죠.
그래서 피로감을 좀 덜으려면 이 승차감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소리도 없고,
지금 자율주행도 꽤 높은 단계가 들어가 있어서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 이런 것도 좀 자동으로 되고요.
음,
오너가 운전하기 좀 더 편해진 그런 건 있어요.
뭐 기능이야 이제 실제 이 차를 소유한 사람이 이제 뭐 많이 배워서 해야 되겠지. 그런 걸 좀 뭐 기능을 좀 알아야. 그런 너 차 구입할 때 다 알려줄 거 아니야.
그쵸. 아버님이 구입하시면 이제 제가 다 알려드리죠.
<laughs>
<laughs>
그래, 야, 소리도 없고, 응? 조용하고 순발력도 있고 굉장히 수요가 많아질 것 같다. 이건 뭐 대기업뿐만 아니라 이 기업도 아니 기업도 그렇고 일반 개인들도 많이 선호하겠는데, 차가.
그러면은 여기 도착을 했으니까 아버님이 예전에 그 젊으셨을 적에 차량 개장으로 계실 때 그때 마인드로 이 차를 임원용으로 구매한다 안 한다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당연히 구매하지.
<laughs>
괜찮나, 차. 어.
드디어. 자, 저한테는 어려웠지만 그래도 즐겁고 뜻깊었던 전 여친의 아버님 그리고 장인어른과의 G80 전기차 시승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대기업 차량 총괄 업무를 잘 수행을 하셨고 또 고위급 임원직까지 지내셨던 아버님의 말씀처럼 최근에는 그 완전 고위층 임원분들이 아니면은 기사님이 잘 제공되지 않는 추세라고 합니다. 근데 이 G80 전기차의 가격은 9천만 원 수준인데다가 또 정부 보조금은 50%밖에 지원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제네시스는 과연 어떤 타겟층을 공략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저를 비롯한 개인 고객들 같은 경우는 아직 온전한 정부 보조금 없이 이 가격대에 국산 전기차를 받아들이는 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법인 수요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기사님들이 제공되는 초고위층 임원 그분들에게는 이제 chauffeur driven에 최적화된 그 G90급의 세그먼트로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더 많은 수를 차지할 기사님이 제공되지 않는 그런 임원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관용 차량들, 그런 차량들을 타겟층으로 공략하는 것이 아무래도 이 G80 전기차를 판매하는 입장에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chauffeur driven으로서의 G80 전기차는 분명한 단점이 있어 보입니다. 일단 뒷좌석 reclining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헤드룸 공간이 좀 부족하다는 점이 좀 다소 단점으로 느껴지는데, 일단은 owner driven으로서 직접 운전을 해야 되는 임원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차는 굉장히 적합한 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기사분들이 정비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정비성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엔진오일을 갈 필요도 없고 이제 회생제동만 잘 활용을 하면 브레이크 패드의 교체 주기도 굉장히 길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도 렉서스 뭐 고급 세단이라든가 아니면 그 제네시스, 예전 제네시스 뭐 그렇게 승차감이나 안락감, 정숙성이 뛰어난 차들을 타고 오셨는데, 아버님이 직접 타보시고도 만족했던 이 승차감, 안락감, 그리고 그 임원분들, 직접 운전하게 된 임원분들이 주행을 하면서 피로도를 좀 많이 줄여줄 그 정숙성, 소음 진동, 그리고 자율주행 기술들, 거기다가 최첨단 안전주행 기술들이 다 총망라된 이 G80 전기차가 아마도 이제 owner driven용의 임원분들 차량이나 아니면 관용 차량으로 굉장히 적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입장에서도 타겟팅 전략을 세워서 타겟팅을 할 때 아마 그쪽으로 타겟팅을 해서 판매 전략을 세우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댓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